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6장입니다. 예레미야서 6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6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농부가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다 떼내듯이 적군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샅샅이 뒤져서 끌어갈 것이다. 그러나 예레미야야, 아직 시간이 있을 때에 포도 따는 사람이 포도덩굴을 들춰보는 것처럼 내가 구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구해야 한다. 제가 말하고 경고한들 누가 제 말을 듣겠습니까? 그들은 귀가 막혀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하면 그들은 저를 비웃기만 합니다. 말씀 듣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향하신 주님의 진노가 제 속에서도 부글부글 끓고 있어서 제가 더 이상 주님의 분노를 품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나의 분노를 길거리의 아이들에게 쏟아라. 젊은이의 모인 곳에다 쏟아라. 결혼한 남자들과 결혼한 여자들이 잡혀갈 것이다. 청년이 잡혀가고 죽을 날을 기다리는 노인도 잡혀갈 것이다. 그들의 집은 다른 사람들에게 넘어가고 밭과 아내들도 다 함께 다른 사람들의 차지가 될 것이다. 내가 손을 들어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칠 것이기 때문이다. 나 주의 말이다. 힘 있는 자든 힘없는 자든 모두가 자기 입속만을 채우며 사기를 쳐서 재산을 모았다. 예언자와 제사장까지도 모두 한결같이 백성을 속였다. 백성이 상처를 입어 앓고 있을 때 괜찮다 괜찮다 하고 말하지만 괜찮기는 어디가 괜찮으냐. 그들이 그렇게 역겨운 일들을 하고도 부끄러워하기라도 하였느냐? 천만에. 그들은 부끄러워하지도 않았고 얼굴을 붉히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이 쓰러져서 시체 더미를 이룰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벌을 내릴 때 그들이 모두 쓰러져 죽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나 간절하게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악한 길을 떠나 바른 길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저희가 지켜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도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거의 매일매일, 그렇죠? 여러 가지 싫은 잔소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은 보통 부모님들이 이렇게 잔소리를 하면 듣기 싫어하죠. 하지만 부모가 사랑으로 하는 이런 잔소리가 없다면 아이들이 과연 바르게 자랄 수 있을까요? 잠언 13장 24절은 우리에게 매를 아끼는 것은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은 훈계를 게으리 하지 않는다라고 가르치십니다.
따라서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는 자식이 듣기 싫어도 부모로서 잔소리를 멈출 수 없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는 잔소리를 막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부모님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잔소리 정도가 아니라 어떤 때는 사랑의 매를 들어 꾸중을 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는 오늘 아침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이 잔소리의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이런 훈계를 들을 때 싫어하지 마시고 훈계를 잘 듣고 또 순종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서 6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을 꾸짖고 계시는데 이 꾸짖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사실 이스라엘을 꾸짖는 정도가 아니라 매를 들어 지금 혼내시겠다. 이 매라는 것은 뭐냐면 먼 이방 나라를 불러들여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10절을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경책, 꼭 하나님의 꾸짖으시는 말씀을 전혀 듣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에게 욕하는 것 정도로 여기고 좋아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 말씀 잘 듣지 않고 부모님이 잔소리한다고 해서 그 잔소리 귀 기울이지 않고 제 멋대로 하는 자녀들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모습이 딱 그런 부모 말씀 듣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고자 하는 그런 자녀들의 모습과 좀 비슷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엄한 말씀으로 지금 꾸짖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무시하는 태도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만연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린아이부터 젊은이, 또 장년층, 노년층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에 걸쳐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이런 태도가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나 젊은 세대는 철이 없어서 그런다고 해도 어른들이나 노년 세대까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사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세태가 이스라엘 사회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왜 징계하시고 지금 심판할 수밖에 없는가? 하나님 말씀 이렇게 무시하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나 나, 너, 너나 나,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탐욕스러웠습니다. 특히 사회 지도층 인사들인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거짓된 삶을 살았습니다. 사람이 탐욕의 노예가 되면 어떻습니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죠. 그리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게 됩니다. 거짓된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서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는 일단 이런 탐욕, 욕심을 내려놔야 되겠죠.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반드시 거짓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짓된 삶의 중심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기만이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속이면서 인생을 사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서 거짓된 삶을 살게 되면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히게 되고 고통을 주게 마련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눈에는 이렇게 자신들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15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이 이런 역겨운 일을 하면서도 전혀 부끄러워할 줄을 모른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잘못을, 자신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 즉 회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심이 마비되어 회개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그리스도인이 이런 삶을 살고 있다면, 즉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거짓된 삶을 살면서 남이야 죽든 말든 나만 잘 살면 된다, 이렇게 양심이 마비된 상태로 회개하지 않은 삶을 살게 된다면 이런 사람에게는 그분이 설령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벌받을 일밖에는 남은 것이 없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게 됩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잔소리의 말씀을 좀 잠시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삶에 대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의 욕심대로 살지 않고 거짓을 미워하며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인해서 만족하며 진리 안에 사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가를 지적해 주셨을 때 바로바로 회개하고 고치는 삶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즉 성령으로 인도받는 삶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세 가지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삶, 욕심대로 살지 않고 진리 가운데 사는 삶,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회개하는 삶, 이 세 가지를 오늘 함께 묵상하면서 오늘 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며 진리 안에 살게 하옵소서. 우리 양심이 선한 일을 향해 나가고 잘못된 것은 바로바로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